양도인, 판 사람의 기본사항을 작성하는 단계입니다. 양도 물건의 양도 연월 및 본인의 주소 등 기본 정보를 확인하고 전화번호를 입력합니다. 내 외국인 및 거주 구분을 선택하여 입력합니다. 신고서 제출 유의사항을 확인하고 확인하였습니다를 선택한 후 다음 화면 이동을 위해 저장 후 다음 이동 버튼을 클릭합니다. 양수인과 소득금액 및 세액 계산 입력 화면입니다. 미리 채움된 양수인, 산 사람의 내역을 확인합니다. 미리 채움된 양도물건 소재지, 거래 일자, 면적을 확인합니다. 마지막으로 미리 채움된 양도가액 및 취득가액을 확인하고 이상이 없으면 신고서 제출 버튼을 클릭합니다. 양도소득세 신고서 접수증이 화면에 보이면 접수 결과 상태가 정상으로 나타나며 인쇄하실 분은 인쇄하기 버튼을 클릭하면 됩니다. 하단에 접수 상세 내용 확인하기를 체크하거나 접수증 화면을 아래로 스크롤하면 접수증 상세 내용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접수증 상세 내용을 확인하신 후에 확인하였습니다에 체크하신 후 닫기 버튼을 클릭합니다.